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우듬지팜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락하고 나서 꾸준하게 괜찮다, 수급이랑 같이 한번 보자 말씀드려 왔었는데 오늘 확실히 긍정적인 모습 나왔네요. 쌍바닥 이후에 추세의 전환까지 보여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추가로 우리가 참고를 해보면 좋을 내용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우듬지팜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 팩토리 이쪽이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계속해서 어느 나라에 진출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사우디아라비아 해가지고 아예 이를 전담하기 위한 자회사까지 신규로 설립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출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일단 팩토리를 짓는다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게 결국에는 세팅 값이잖아요. 환경이 한국과 비교했을 때 좀 극단적으로 갈리긴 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이렇게 팩토리를 짓는다라는 건 외부 요인을 최소화시키고 그 안에 환경을 조성해서 여기서 실적을 높이겠다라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금방 잡아갈 수 있을 것이다. 기껏 해봤자 한 1에서 2년 정도면은 최적화 바로바로 해버릴 겁니다. 첫 해부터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을 것이고, 거기다가 우리나라에는 많이 안 알려졌지만 중동 지역 자체가 척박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에서 식량 자립화, 여기에 욕심이 되게 크다라고 합니다. 오죽하면은 지하수 뽑아갖고 그걸로 농사 짓겠어요. 아예 농사를 위해서 해수 담수화까지 추가적으로 투자하고 막 이런 걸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에 대한 니즈는 앞으로 계속 커지면 커지지 줄어들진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올라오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일단 어느 정도의 MOU를 체결한다라는 내용이 나온다든가 실질적인 계약을 맺는다든가 이런 게 있어야지 속도가 날 거잖아요. 지금 당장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후속 뉴스는 많이 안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이것만 봤을 때에는 아, 네, 좋은 건 알겠는데 너무 지지부진하게 기다려야 되는 것 아닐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수요가 한번 폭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일정이 뭐냐 하면, 사우디 하면 요즘 가장 키워드로 많이 떠올랐던 게 네옴시티였죠. 그런데 이 네옴시티가 어느 정도 속도를 내나 봅니다. 네이버가 이번에 사우디 IoT 기업이랑 디지털 전환 협력을 맺었다라고 하면서 이 관련해가지고 투자, 개발 이거에 속도를 낼 것이다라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대기업이 현재 뭐 구체적으로 나온 것도 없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려고 했을까요? 분명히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를 이들이 먼저 알고 대응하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잘하면은 이거 속도 날 수도 있겠네? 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옴시티 안이나 아니면 네옴시티 인근에 스마트 팩토리가 따로 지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 지역은 스마트 팩토리가 지어지기 쉬운 이유가 뭐냐 하면 바닷가 근처입니다. 물론 소금기 낀 물이다 보니까는 이걸 바로 농사에 쓰지는 못하죠. 하지만 사우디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해수 담수화. 돈 줘갖고 이거 짓게 만들어서 여기서 깨끗한 물 확보하려고 하겠죠. 그러면 농업 용수를 구하는 것도 꽤 어렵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좀 기대를 하면서 <laughs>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수급을 한번 놓고 보도록 하자면요. 오늘 와, 외국인 엄청 샀어요. 그죠? 자, 그리고 현재 위치를 보면은 외국인이 되게 매수를 많이 한 자리예요. 이렇게 횡보하는데 꾸준하게 사모았잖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 있을까요? 현재 위치는 매도보다 매수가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아, 이들이 봤을 땐 최소한 이 구간은 돌파한다라고 보고 있구나. 그러면 앞으로도 매수가 더 많은 모습이 보여지고 현재 위치에서 횡보하면요, 그냥 홀딩하고 있으면 돼요. 그러다 보면 위를 향해서 뛰는 모습 나올 가능성 높을 겁니다. 그리고 기관들도 여기에서 수급을 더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외국인 혼자 올리는 것보다 훨씬 파워풀하게 과거에 이랬던 것처럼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요. 근데 뭐가 됐든지 간에 일단 외국인이 방향을 잡아가고 있으니까 기준은 첫 번째보다 외국인 보는 거다. 자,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현재 쌍바닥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차트의 패턴이 뭐가 있냐면 추세를 바꾸기 위해서는요, 이전에 있는 언덕 저항 부분 있죠. 이 위에서 자리를 잡아줘야 됩니다. 자리를 못 잡으면 어떻게 되냐라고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큰 부분으로 보면은 쌍바닥이 또 이렇게도 잡히거든요. 근데 여기를 돌파 시도하려고 하다가 이탈했죠. 어떻게 했죠? 그대로 약간이나마 무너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한마디로 여기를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이렇게 무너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다 이번에 21선까지 이탈하면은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하면 상단까지 가는 만큼 상단 찍고 중앙선 이탈하면 하단까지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가의 급락을 좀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맥시멈 지지라인 21선으로 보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이 위에 있는 게 베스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며 수급 좋으면은 이 박스 돌파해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는 모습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실제 이 과거에 있었던 이 자리 위에서 횡보까지 하면은 이 쌍바닥으로 인한 추세 전환 요것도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되냐 라는 걸 이제 물어보시면은 아마 올라가면은 지금 나온 패턴으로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이렇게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냥 타고 올라갔을 땐 홀딩하면서 보고 있다가요. 여기처럼 이탈하면 여기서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여기서 나오든 저 위에서 나오든 그냥 동일한 패턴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 상황까지 기다렸다가 잘 이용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우듬지팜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싹 맞춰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총정리 한번 하면서 영상 맞춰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나오는 내용을 봤을 때 이거 잘하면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충분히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기대하면서 보시면 좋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상으로 이 종목보다 외국인이 이끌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이거 아주 긍정적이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차트로 저는 21선 지지라인으로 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현재 위치에서 이탈하지 않고 위에서 버텨준다면은 그러면은 여기를 중심으로 일단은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올라가는 거 노려보시면 좋고, 그런 다음에 여기 위에서 또 자리를 잡는다면 이때는 추세가 잡히니까 추가 상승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듬지팜 쭉 한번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주말 잘 보내세요.